쓱 그림 한 점. 귀여운 아기 예수가 태어났습니다. 엄마 품에 안긴 아기 예수는 맑은 눈빛으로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는데요. 그 시선의 끝에는 수염이 덥수룩한 남자가 있습니다. 화려한 옷차림을 한 이 남성은요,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귀한 선물을 가지고 찾아온 동방박사입니다. 아기 예수를 찾아온 동방박사는 총 세 명인데요. 고집스러운 눈매의 흰수염 박사는 황금을, 부유해 보이는 터번 박사는 몰약을 선물로 가져왔죠. 이 자리에 찾아온 것은 동방박사뿐만이 아닌데요. 귀족 같은 동네 주민인 듯한 군인으로 보이는 무슨 일인지 궁금해서 찾아온 모양인 다양한 방문객이 있지만요. 커다란 낙타를 타고 온 이 두 사람이 가장 이국적이네요. 아기 예수의 탄생과 이를 축하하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, 그리고 이게 무슨 소란인지 어안이 벙벙한 속까지 담아낸 재미난 걸작 페테르 파울 루벤스가 그린 동방박사의 경배였습니다.